또 전학생이 왔다고? 이번엔 아이돌 준비생이래. 오늘 전학생이야.
난 도리야, 아이돌이.
라이 옆에 앉아. <laughs> 너 목소리 진짜 작다.
난 아이돌이잖아. 쓸데없는 데 목소리를 아껴야지.
나랑 얘기하는 게 쓸데없어? 농담이라도 마상. <laughs> 나 F란 말이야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. 자, 이제 책 펴.
책 안 가져왔으면 나랑 볼래? 가져왔어.
만화책을 피면 어떡해?
나한텐 호시노아이가 위인이고 공부야.
그래도 수업 시간에 교과서로 공부를 해야지.
선생님 짝꿍 바꿔주세요.
이 갑자기 왜 이래요? <laughs> 저 아이돌이라 이런 괴롭힘, 질투 라이야, 자리 좀 바꿔줘.
익숙해요. 네.
도리는 욕심이랑 앉아라.
넌 아이돌 하면 돈 많이 벌겠다. 니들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삶을 살겠지.
말 걸지 마. 목소리 아껴야 돼. 그런 말투면 매도 많이 벌겠다.
아까 걔보다 더 짜증나네. 선생님, 저 조퇴할게요.
오디션 보러 가야 돼요. 무슨 오디션?
말해도 모르세요. 대형 오디션이세요.
아유, 그래도 수업 시간에 갑자기 그러면.
저 오디션 못 봐서 떨어지면 선생님이 책임지실 거예요? 아, 목소리 아껴야 되는데 또 소리 질렀잖아요.
아! 가봐 가봐, 화이팅! 오! <laughs> 헐, 인성 무슨 일. 잠깐만, 이거 전국 노래자랑이 도리 아니야?
아이돌을 꿈꾼다! 그래서 온 아이돌, 에, 아이돌입니다.
아, 랩, 랩.
잠깐만요. Under Korean top class.
아, 영어로 잠깐만요.
Under Korean top class. 아, 하이, 아무만 안 해요. 저 학교에서 빼먹고 왔는데.
대형 오디션이긴 하네. 전국 노래자랑.
아하. 아, 대형 오디션 쉽지 않네.
뻥치시네. 너 전국 노래자랑 나간 거잖아.
너 어떻게 알았어?
만에 하나 네가 아이돌 되더라도 내가 너 과거 파밀 거야.
저 오디션 못 봐서 떨어지면 선생님이 책임지실. 너 그걸 찍었어? 다음번에 또 어떤 전학생이 올지 궁금하다면 좋아요.
도리가 진짜로 사람 잘못 건드린 것 같다면 좋아요. 건드려도 욕심을 건드리냐.